광주 철제 지역 십이월 첫째 주 붕어 낚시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이시죠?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. 이게 뭐냐면요. 지난 삼, 사 년간의 실제 조황 데이터를 싹 긁어 모은, 뭐랄까, 일종의 족보 같은 겁니다. 바쁜 낚시인들이 출조지 정할 때 고민을 확 줄여주는 거죠. 자, 첫째, 제일 궁금해하실 포인트들인데요. 기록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고흥 해창만 가오리강에서는요. 와, 무려 사십칠 점 오 센티미터가 나왔었고요. 거의 오자에 가깝죠. 또 고흥 봉암지에서는 사십일 센티미터급, 영암호 석계수로는 그야말로 대박 조황을 보였던 기록이 있습니다. 이 외에도 나주 송림지나 영암 삼호 난전리수로도 아주 괜찮았어요. 둘째, 근데 이 장소들이 그냥 좋다더라 하는 그런 정보가 아니에요. 기준이 아주 깐깐했거든요. 이십사 시간 안에 삼십 센티미터가 넘는 월척이 세 마리 이상, 아니면 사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자가 한 마리 이상. 딱 이 기준을 통과한 곳들만 뽑은 거라 뭐 데이터가 보증하는 셈이죠. 마지막으로 아, 이거 정말 중요한 당부사항이 있습니다. 이게 과거 데이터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은 낚시금지 구역일 수도 있으니 가시기 전에 꼭 한번 확인하셔야 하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아니 온 듯 다녀가기. 아시죠? 내 쓰레기는 물론이고 주변 쓰레기까지 챙겨오는 그런 멋진 낚시 문화를 우리 같이 만들어가요. 결국 이 정보는 과거 데이터를 똑똑하게 활용해서 손맛 볼 확률을 높이는 하나의 팁인 셈입니다.